웹툰 형식의 썰툰 영상 빠르면 10분 안에 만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생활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유튜브 쇼츠 무료 AI 동영상 만드는 방법 vrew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AI의 빠른 발전으로 누구나 쉽게 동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내용만 준비한다면 웹툰 이미지, 목소리, 자막 등이 포함된 최신 인기 있는 썰툰 형식의 유튜브 쇼츠 동영상 무료로 만드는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 AI 동영상, vrew AI 성우 설정, PC 구글 크롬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에 제 PC를 캡처한 내용이니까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vrew를 설치하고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올 텐데요. 새로 만들기를 누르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AI 목소리 시작하기를 누르시고요. 가운데에 미리 만들어 놓은 글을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자, 화면이 이렇게 나올 텐데요. 오른쪽에 있는 화면 비율을 1대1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왼쪽 보시면 1대1로 변한 걸 확인할 수 있죠. 가운데에 있는 AI 목소리 설정을 누르겠습니다. 요걸 누르게 되면은 AI 성우를 선택하고 옵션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뭐 감정이나 음량, 속도, 높이들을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미리 보기를 들어보시면서 옵션들을 변경하시길 바랍니다. 다 끝나게 되면 밑에는 확인을 누르시고요. 해당하는 성우에 맞춰서 AI 목소리가 설정이 됐는데요. 이때 왼쪽 보시면 vrew 북마크가 있는데요. 우클릭 하신 다음에 휴지통을 누르게 되면은 삭제할까요? 나오는데 삭제를 누르시면 됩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유료로 결제해야 된다는 말이 있는데요. 중간에 무료 같은 경우는 제목이나 설명란에 vrew로 만들었습니다. 표시를 하게 되면은 유료 결제하지 않아도 북마크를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유튜브 쇼츠는 1분 이내로 설정하니까요. 1분이 넘어가는 부분은 개별적으로 삭제를 하거나 편집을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삭제하게 되면은 1분 이내로 정리가 됐죠. 무료 AI 동영상, vrew AI 이미지 생성, PC 구글 크롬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vrew에서 1분 영상까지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전체를 선택하시고 우클릭을 누르게 되면은 AI 이미지 자동 삽입이라고 나오는데요. 요걸 누르지 마시고 옆에 있는 설정 톱니바퀴를 누르시면 됩니다. 또 오른쪽에 이렇게 항목들이 나올 텐데요. 사진을 누르셔서 애니메이션으로 변경을 하시고요. 옆에 있는 모든 색상 그대로 놔두시고 그 옆에 있는 화면 구성을 눌러서 잘라서 채우기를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료 비디오 포함이라고 나왔는데요. 웹툰 형식으로 만들기 때문에 영상이 나오지 않겠죠. 이걸 끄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삽입을 누르면 되는데요. 자, 무료 버전인 경우에는 업그레이드를 하고 나옵니다. 최대 10개까지만 무료로 삽입 가능하다고 나와 있으니까요. 이 상태에서는 취소를 하신 다음에 10개 단위로 이미지를 삽입을 해야겠죠. 자, 위에 1번부터 10번까지 선택한 다음에 삽입을 누르시면 됩니다. 옵션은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요. 10개가 선택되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미지가 생성된 거 확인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나머지 것들도 선택해서 10개 단위로 만드시면 됩니다. 삽입 누르면 되고요. 전체 이미지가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료 AI 동영상, 브루 AI 동영상 초안 내보내기 PC 구글 크롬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브루에서 AI 이미지가 다 들어간 걸 확인한 상태에서 파일을 누르시고요. 프로젝트 저장하기를 누르겠습니다. 자, 이름을 선택하고요. 저장을 할 텐데 확장자가 브루라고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장하시고요. 자막을 선택하시고 자막 표시를 끄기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내보내기를 누르신 다음에 영상 파일 mp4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전체 파일 선택하시고 내보내기를 하시면 되는데요. 파일 이름을 선택하시고요. mp4 확장자 확인하신 다음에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 자, 저장이 다 진행되고요. 끝나게 되면 닫기를 누르시면 될 텐데요. 더 깔끔하게 화면 구성이 나온 유튜브 쇼츠를 위해서 동영상 초안 작업을 실행했습니다. 바로 한 번에 저장한 다음에 업로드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썰툰 형식의 유튜브 쇼츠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료 AI 동영상 브루 PC에서 비디오 불러오기 PC 구글 크롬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브루에서 파일을 누른 다음에 새로 만들기를 누르겠습니다. PC에서 비디오 오디오 불러오기를 누르시고요. 초안으로 내보낸 mp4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 선택하시고 열기 누르시면은 음성 분석은 킨 상태로 확인하시고요. 밑에는 원고 불러오기를 누르신 다음에 직접 입력하기 선택하시고 만든 글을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다시 되돌아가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분석이 되고요. 한 1분 정도 걸린다고 나와 있죠. 쇼츠라서 짧습니다. 끝나게 되면 화면 이렇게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 비율을 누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쇼츠 9:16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화면 비율이 바뀌면서 위아래에 공간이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죠. 효과를 누르신 다음에 확대 및 회전을 눌러서 사이즈를 조금 더 줄이겠습니다. 유튜브에 있는 썰툰 사이즈에 맞춰서 크기를 조금 줄이겠습니다. 워터마크 우클릭해서 삭제를 하게 되면은 썰툰 기본 형태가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료 AI 동영상 브루 세부 화면 변경 및 내보내기 PC 구글 크롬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브루에서 썰툰 화면으로 나온 거 확인한 상태에서 위에 있는 효과를 누르시고요. 밑에 클립 배경색을 누르겠습니다. 오른쪽에 색깔이 나올 텐데요. 흰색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럼 전체 배경이 흰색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서식을 누르고 글꼴, 글자색, 테두리 색깔, 그리고 위치 같은 것들 변경하겠습니다. 삽입을 누른 다음에 디자인 텍스트를 눌러서 원하는 제목 디자인을 선택하시고요. 글꼴이나 내용들 변경하신 다음에 전체 클립으로 선택해서 전체에 다 공유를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삽입에서 도형을 선택한 다음에 제목 테두리를 검은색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검은색 네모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나올 텐데요. 전체 클립으로 한 다음에 내보내기를 누르셔서 영상 파일을 누르시게 되면은 썰툰 형태의 동영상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들어진 썰툰 영상은 제 유튜브 채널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